이런 루머가 떠돌고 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서 파이널 컷 프로를 돌릴 수 있다라는 루머가 있고 구독형으로. 안녕하세요, 맥선생입니다. 저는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를 안 사기로 했는데요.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아마 싫어요가 많이 찍힐 영상 같은데요. 어, 절대로 제가 쿠팡에서 예판 구매하는 거 실패해서 이런 영상 찍는 거 아니에요. 자, 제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를 안 사기로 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요, 가격이에요. 자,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제가 사려고 했던 게 이오육 기가 cellular 십이 점 구 인치입니다. 한 백칠십만 원 하는데, 어, 쿠팡이나 십일 번가에서 예약하면은 한 백오십만 원에 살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백오십만 원이 작은 돈이 아니죠. 자, 냉장고도 바꿀 수 있고요. 그리고 우리 집 안방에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는데 에어컨 설치하는데 백오십만 원도 안 듭니다. 그만큼 큰 돈이에요. 자, 사실 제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를 안 살려고 하는 이유는요, 첫 번째 가격보다 이 두 번째 이유가 훨씬 큽니다. 두 번째 이유는요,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를 산다고 뭘 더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저는 이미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가지고 있거든요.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사용하면서 한 번도 성능 때문에 앱이 안 돌아갔던 적은 없어요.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램도 팔 기가 십육 기가 그리고 엠 원 칩까지 들어오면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졌지만, 하지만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에서도 앱스토어에 있는 모든 앱들을 전부 원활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. 자, 이 맥 같은 경우에는 좀 시간이 지나면은 버벅거리긴 하거든요. 그런데 아이패드는 정말로 최적화가 잘 돼서인지 전혀 불편함 없이 여러 앱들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가 성능이 정말 좋아졌지만 과연 그것들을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들더라고요. 사실 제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를 원래 살려고 했던 이유는요, 프로 삼 세대를 쓰면서 불편했던 점이 램 때문에 좀 불편했거든요. 램 때문에 앱들이 리프레시가 되면서 되게 불편했어요. 그러니까 어떤 앱을 쓰다가 카메라 딱 켜고 다시 돌아오면요, 이 앱이 껐다가 다시 켜진 상태로 리프레시가 돼버립니다. 이게 되게 불편해서 나중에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꼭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, 사실, 어, 이런, 이런 이야기가 돌더라고요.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램이 팔 기가 십육 기가인데 앱 하나당 할당된 램이 오 기가, 최대 오 기가까지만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들이 돌면서 그러면 굳이 내가 프로 오 세대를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구매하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언젠가 제가 프로 오 세대 막 언박싱 영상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어느 순간이 되면 프로 오 세대를 살 수도 있는데요. 바로 어떤 순간이냐면요, 프로 삼 세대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만약에 프로 오 세대에서 할 수 있으면은 그때는 살 겁니다. 저는 사실 기대하고 있는 게 이번에 iPadOS 새로운 버전이 곧 출시가 되죠. 이 iPadOS 새로운 버전에서 만약에 프로 삼 세대에서는 안 되고 프로 오 세대에서는 돌아가는 게 있다 그러면은 저는 구매를 할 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요, 어, 프로 오 세대에서는 라이다 카메라가 있어서 페이스타임 할 때도 이렇게 막 움직여도 이 카메라가 알아서 절 따라오죠. 사실 전 이거 프로 삼 세대에서 안 사는데 굳이 프로 오 세대에서 그거 된다고 살 것 같진 않아요. 그런데 만약에 새로운 아이패드 오에스가 나와서 만약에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달린 라이다 카메라를 이용해서 뭔가 더 되게 재밌는 걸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사고 싶은 마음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애플 글라스 루머도 있잖아요. 만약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의 라이다 카메라와 그리고 파이브지도 되니까, 그리고 애플 글라스가 합쳐져서 뭔가 새로운 걸 할 수 있다면은 되게 재밌지 않을까요? 자, 그리고 사실 또 기대하고 있는 건요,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엠 원 칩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. 지금은 사실 프로 삼 세대나 프로 오 세대나 성능 차이만 있지 할 수 있는 건 똑같아요. 그런데 만약에 프로 오 세대 엠 원 칩을 이용해서 파이널 컷 프로를 아이패드에서 할 수 있다. 당장 구매합니다. 이런 루머가 떠돌고 있어요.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서 파이널 컷 프로를 돌릴 수 있다라는 루머가 있고, 구독형으로 출시가 될 것이다라는 루머가 있습니다. 물론 뭐 루머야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맥이랑 같은 엠 원 칩을 넣어 놨으면은 이걸로 뭔가 더 할 수 있으면은 좋겠죠. 그게 만약에 파이널 컷 프로나 맥에서 돌아가는 여러 앱들이 아이패드에서도 돌아간다면은 저는 구매할 거예요. 지금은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 있는 앱들이 이 엠 원 맥에서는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반대로도 돼야 되죠. 아이패드의 앱들이 맥에서도 돌아간다. 그럼 이제 반대로 맥에서 돌아가는 앱들이 아이패드에서도 돌아가야 될 차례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요. 저는 그래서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새로운 아이패드 오에스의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패드 오에스의 발표를 보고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다른 것들을 본 다음에 구매를 할 생각입니다. 물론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순간이 바로 지금입니다. 예판 구매할 때 가장 싸게 살 수 있어요. 나중에 한 두세 달 후에 제가 구매하려고 하면요, 뭐 이십이 개월 무이자 할부도 없고 뭐 십이 퍼센트, 십오 퍼센트 카드 할인도 이벤트 끝나 있을 거예요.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지금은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에서 오 세대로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뭘 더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구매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. 자, 여러분들도 혹시 아이패드 잘 돌아가는 거 가지고 있다면요, 지금 굳이 구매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나중에 새로운 아이패드 오에스 버전 보고 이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에서 엠 원 칩을 가진 아이패드 프로 오 세대 여기에서 뭔가를 더 할 수 있다면 그때 구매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. 만약에 발표됐는데 뭐 예전 아이패드랑 똑같다, 그럼 구매할 필요 없죠. 육 세대 기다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항상 이런 영상에는 싫어요가 많이 찍히긴 하는데 제 생각 말씀드릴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